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실전에서 매일 적용하는 A 플러스 setup을 만드는 기준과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트레이딩에는 수많은 신호가 있습니다. 수십 개의 지표와 복잡한 전략이 있죠. 그런데 저는 단 하나만 봅니다. 바로 price action, 가격 흐름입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candle 하나하나가 어떻게 생겼냐가 아니라 candle이 서로에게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먼저 A 플러스 setup을 만들기 위해 제가 꼭 지키는 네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기준점, reference point를 찾습니다. 이건 유동성, 효율성, 전일 고점과 저점, opening price 등 차트가 우리에게 남겨놓은 가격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단서입니다. 차트는 결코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준점을 중심으로 시장의 의도가 담긴 움직임이 나오죠. 이것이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원리, 즉 알고리즘입니다. 둘째, Po3, 즉 Power of three를 확인합니다. 알고리즘을 따르는 진짜 움직임은 세 가지 단계를 따라 나타납니다. 축적, 조작, 분배. 바로 이 세 단계가 Po3, 즉 알고리즘의 작동 원리입니다. 셋째, 마켓 메이커 모델입니다. 저는 단순한 candle 패턴을 보지 않습니다. 큰 틀에서 가격의 흐름을 봅니다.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면 그 시작점은 어딘지, 시장 구조 전환은 어떤 지점에서 일어나는지, 이전 구조에서 참고해야 할 주요 참조점들은 어디에 있는지 등등. 이것이 바로 엠엠엑스엠, 즉 마켓 메이커 모델입니다. 넷째, 모든 time frame의 정렬입니다. 주간, 일간, 네 시간, 한 시간 time frame 등 중장기 time frame에서 십오 분, 오 분, 일 분 단기 time frame까지 차례대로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중장기 time frame에서 유동성과 효율성이라는 렌즈를 통해 주요 참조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주요 참조점에 가격이 도달했을 때 오 분, 일 분 time frame을 통해 trading 진입을 설계합니다.
이 네 가지 기준을 만족하면 저는 그걸 A 플러스 setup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시간이라는 요소입니다. 시장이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아시아 세션, 런던 세션, 뉴욕 오전 세션, 런치 세션, 오후 세션. 바로 이 시간대에 의미 있는 알고리즘의 움직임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때를 기다려 트레이딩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트레이딩은 완벽한 과학은 아니라는 겁니다. 논리적인 트레이딩 setup과 경험, 직관이라는 주관적 요소가 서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시장은 우리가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충분한 단서들을 차트에 남겨놓습니다. 그것을 읽을 수 있는 눈을 훈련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런 실전 팁을 여러분도 여러분의 트레이딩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하는 A 플러스 setup의 핵심 규칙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큰 손실을 겪고도 다시 일어서는 법, 환경을 어떻게 바꿔야 악순환 루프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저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공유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차트가 복잡하지 않고 단순하고 깔끔한 기준으로 자신만의 A 플러스 setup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실전 트레이딩 클래스 미라클 차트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만의 A 플러스 setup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미라클 차트를 찾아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